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가서 칠 장 일 절로 구 절 말씀입니다. 생명의샘가 오월 이십사일 수요일 말씀 신부 예찬 함께 읽겠습니다. 귀한 자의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딸아 신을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네 넓적다리는 둥글어서 숙련공의 손이 만든 구슬꿰미 같구나.
같구나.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히 부은 둥근 잔 같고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목은 상아 망대 같구나. 눈은 헤스본 바드립, 바드랍빔 문 곁에 있는 연못 같고 코는 다메섹을 향한 레바논 망대 같구나. 머리는 갈멜산 같고 드리운 머리털은 자줏빛이 있으니 왕이 그 머리카락에 매이었구나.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네 키는 종려나무 같고 네 유방은 그 열매송이 같구나. 내가 말하기를 종려나무에 올라가서 그 가지를 잡으리라 하였나니 네 유방은 포도송이 같고 네 콧김은 사과 냄새 같고 네 입은 좋은 포도주 같을 것이니라. 이 포도주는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미끄럽게 흘러내려서 자는 자의 입을 움직이게 하느니라. 아멘. 여러분은 다른 사람의 칭찬이나 인정 혹은 사랑 고백을 잘 받으, 받으시는 편인지요? 어떻습니까? 아, 그 아마도 대부분은 그렇지 못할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제가 주변 분들을 이 관찰을 해도 그렇고 저 스스로도 그렇고 다른 사람에게, 다른 사람에게서 오는 이 칭찬, 인정, 뭐, 그 뭐 사랑 고백 이런 것에 굉장히 어색해하는 사람들이 우리 한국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 왜 그럴까 하면 그 어린 시절부터 자라오는 성장 배경 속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그런 순수한 사랑 고백 혹은 뭐 부모님으로부터 얘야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뭐 이런 이야기 거의 들어보지 못하고 자라잖아요. 저도 사-, 그 성장해오는 동안에 우리 저희 부모님이 수진아 널 사랑한단다. 저는 이런 얘기가 기억이 나질 않아요. 물론 사랑하시죠. 아, 아들을 사랑하시겠죠. 그러나 그렇게 고백을 들어본 적은 없어요. 뿐만 아니라 연애를 하면서도 뭐 누굴 사랑합니다, 뭐 사랑한다 이런 얘기 거의 하지 않잖아요. 그 연애할 때만 그렇지 뭐 부부 간에 살면서도 순수한 마음에 누구누구 사랑해요, 사랑해 뭐 이런 표현 잘 못 들어보고 자라고요. 그리고 또 인정도 그렇습니다. 어떤 일에 있어서 인정함도 내가 어떤 일에 있어서 어, 객관적인 아주 큰 성과를 이루었을 때에나 그것에 대해서 칭찬과 인정의 이야기를 듣지, 뭐 순수하게 저 자신의 어떤 장점이나 이런 것들을 이렇게 부각시켜서 어, 칭찬해 준다든가 이런 뭐 인정을 한다든가 이런 얘기 거의 듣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저뿐만 아니라 우리 한국 사람들이 무엇인가 순수하게 표현하는 것을 굉장히 인색하다고 표현하기는 뭐하고 그걸 굉장히 어색해하죠. 그러니까 피창 안에 그걸 듣고 자라지를 못해요. 그래서 성장해서 어떤 일에 있어서 누가, 누군가 순수하게 사랑한다고 표현을 하면 그 굉장히 막 어색해하는 거죠. 막 몸이 움츠러들고, 어, 그리고 그, 아, 예, 저도 사랑합니다. 이런 말이 잘 안 나오고 그냥 막 어쩔 줄 몰라 하고, 뿐만 아니라 칭찬을 해도 그 칭찬을 순수하게 받지를 못해요. 아예 아니라고 막 굳고 부인하고 막 <laughs> 그래요. 그냥 고맙습니다 하고 받으면 되는데 이게 그게 잘 되지가 않아요. 아니라고 막 부인하고 그럴 리가 없다고 그러고 말이죠. 그런데요, 이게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도 누군가 나에게 이렇게 어, 칭찬을 하고 격려하고 사랑을 고백하는 것에 어색한, 받는 것에 대해서 어색해할 뿐만 아니라 이게 신앙에 있어서도 또 이게 연결이 돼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향한 사랑 고백을 얼마나 많이 하시는지 몰라요. 여러분들 기도하면서도 저번에도 한번 물어봤지만 아, 대답이 다 그렇더라고요. 아, 하나님께서 뭐라고 하시는 말씀을 많이 듣는가 하면 아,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또 어떤 분은 어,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와 함께하리라. 그리고 또 어떤 분은 어, 두려워하지 말라. 뭐 이런 말씀도. 어, 그러니까 주로 격려, 사랑, 어, 인정 이런 말씀을 많이 듣는다는 거예요. 근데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도 하나님 앞에 기도하려 치면 이 하나님께서 어떤 음성을 막 들려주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그 음성은 뭐 이 세상의 비밀에 대해서 많이 가르쳐 주시는가? 그렇지 않아요. 사실 제 내심에는 그냥 뭔가 세상에 감추어진 비밀이나 뭐 은밀한 것들, 아주 기적적이고 신비한 것에 대해서 알려주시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을 때가 많아요. 그런데 그런 것을, 그런 것을 아주 특별한 경우에만 알려주시지 그 외에는 그런 말씀은 별로 해주시지 않고, 해주셔도 제가 잘 알아듣지를 못하는가 봐요. 어떤 음성을 많이 주시느냐 하면 내가 너를 사랑한단다 하는 음성을 참 많이 해주세요. 뿐만 아니라 제가 하나님 앞에 어떤 송구스러운 일을 행했을 때에는 하나님 앞에 회개하고 잘못을 고하잖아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무나도 쉽게 용서의 말, 말씀을 주세요. 어, 두려워하지 말아라. 너는 이것 때문에 걱정하지 말아라. 그리고 너 스스로 이것 때문에 너무 위축되지 말아라. 나는 너를 이미 용서했단다. 그리고 나에게 그 문제를 가지고 와서 이야기해 준 거 참 고맙구나. 그러니까 어디서 들어보지 못한 그러한 음성이 저에게 막 들려와요. 그런가 하면 두려워하지 말라는 말씀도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종종 이런 음성을 주실 때가 있어요. 저는 나는 너를 지지한단다. 그리고 나는 네가 하는 설교를 나도 좋아한단다. 뭐 이런 음성을 주실 때가 있어요. 그러면 제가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사탄아 물러가라 막 그래요. 왜냐하면 그게 잘 인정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나한테 이렇게 관대하실 리가 없어. 물론 하나님께서 사랑이 많으신 분이라는 것을 성경을 통해서 모르는 바는 아니지만 어, 내심 이렇게 들려오는 그 음성에 대해서 제가 인정하기 힘든 게, 이렇게 하나님께서 관대하시단 말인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사랑을 고백하신단 말인가? 하나님께서 이렇게 많은 격려를 하신단 말인가? 이렇게 용납을 하신단 말인가? 이게 잘 믿어지지 않, 않는 경우가 생긴단 말이에요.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막 사탄아 물러가라 하고 막 몇 번을 확인하면서 다시 그 음성에 귀를 기울이면 역시나 마찬가지로 그 음성이 들려와요. 제가 어떤 분들 앞에서 이런 얘기를 하니까 제가 그런 얘기를 자주 하지 않아요. 그래서 신뢰할 만한 이렇게 목사님들 모임에서, 교제하는 목사님들 모임에서 종종 이제 이런 이야기를 표현하면 두 가지 반응이 있어요. 뭐냐 하면 아직 신앙이 어려서, 아직 젊어서, 그러니까 그분들은 연세가 있으니까 신앙이 아직 젊어서 하나님께서 어린아이처럼 그렇게 해주신다는 그러한 코멘트가 하나 있고, 또 하나는 어떤 분은 또 이렇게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돌려서 얘기하죠. 직접적으로 얘기하지 않고 듣고 싶은 얘기를 듣는 경우가 많다. 그러니까 그 자기가 듣고 싶은 음성, 그런 것에 대해서 어, 듣는다는 거죠. 어, 뭐 그럴 수도 있다고 봐요. 그런데 저는 그렇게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제가 듣고 싶은 음성을 제가 들을 수도 있겠죠. 혹은 어, 하나님께서 저를 어린아이처럼 대하시기 때문에 그런 경우도 있을 수 있겠어요. 그러나 저는 분명히 생각되어지는 게, 저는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시는 분명한 음성이라고 생각되어지고 격려요, 사랑이고 어, 한, 하는 음성으로 저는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왜 그러냐 하면 제가 그 음성을 들었다고 해서 저 스스로가 교만해지거나 잘못되어지지 않거든요. 무엇으로 나타나냐 하면 저는 그 사랑으로 인하여서 하나님 앞에 더 하나님께 사랑을 고백하게 되어져요. 뿐만 아니라 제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많은 인정과 그리고 음, 사랑과 격려의 음성을 듣고 난 이후에 제게 나타나는 현상은 무엇이냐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도 하나님의 시각으로 그 사람을 긍휼한 눈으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을 갖게 하시고, 그리고 다른 사람도 조건 없이 사랑할 마음을, 그리고 사랑을 고백할 그런 마음을 갖게 하시고, 또한 용납과 인정을 어떤 특별한 객관적인 성과를 내지 않아도 그 사람의 있는 모습 그대로를 인정할 수 있는 그 마음이 저에게 생겨난단 말이죠. 그것이 예전에는 입술이 떨어지지 않았는데 놀랍게도 하나님으로부터 많은 그러한 사랑과 격려와 인정의 음성을 들으니 그 듣는 것이 풍성해지니까 표현하는 것도 그리 어렵지 않다 하더라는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오늘 말씀 속에서 보면 신부 예찬에 대한 이, 이 사랑 고백이 많이 나와요. 일 절부터 구 절까지가 이 신랑이 신부에 대해서 혹은 남자 연인이 이 여자 연인에게, 이 술람미의 여인에게 하는 고백이 될 거예요. 일 절부터 오 절까지는 이게 좀 애매해서 이 뭐 그 예루살렘의 딸들이 예수, 예루살렘의 여인들이 하는 고백이라고도 하는데 꼭 그렇게 나눌 필요는 없을 것도 같아요. 일 절부터 구 절까지는 어, 솔로몬이 신랑이 술람미의 여인에게 하는 사랑 고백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요. 보면 보세요. 뭐 다 읽을 필요는, 다 뭐 해석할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는 이 두 가지만 해석하고 싶어요. 일 절, 일 절에 보니까 귀한 자의 딸아 신은 신은 네 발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가. 그래서 이 아름다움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 조목조목 얘기해요. 그런데 그 지역에, 그 나라에, 이스라엘 땅에 아주 아름다운 것들을 들어서 비유를 하여서 그 아름다움을 고백하는데, 근데 우리는 사실 그걸 본 적도 없고 그 확인할 길이 없어요. 그게 이게 얼마나 뭐 망대가 얼마나 아름답고 곧고 이런지 뭐 이런 거 뭐 종려나무가 어떤지 우리는 잘 모른단 말이죠. 근데 어찌하든 아름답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아, 너 참 아름답다. 그래서 육 절에 이렇게 얘기를 하죠. 사랑아, 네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아, 안수 집사님, 왕청 집사님한테 내 사랑 이런 표현을 합니까? 내 사랑 왕청 <laughs> 이런 고백하십니까? 어, 신혼 때 혹은 연애하실 때 어, 그렇겠지만 이 결혼하고 살면서 이런 고백 잘 못하잖아요. 그런데 이토록 자기 아내에 대해서 혹은 연인에 대해서 이렇게 사랑을 고백을 한다는 거죠. 저는 이 술람미의 여인이 어, 이 고귀한 자태를 갖고 그리고 이 자존감을 갖는 것은 바로 이 신랑의 끝없는 사랑 고백, 인정, 이러한 아름다움에 대한 묘사, 이런 이야기를 흠뻑 들으니까 이 비어있는 이 저수지 같은 우물 같은 어, 그러한 것이 이 누구로부터 받지 못한 그런 사랑과 인정과 격려가 자기의 남편, 신랑으로부터 받은 그것이 꽉 채워져서 그 마음의 안정감과 그리고 이 자태를, 아름다운 자태를 더욱 드러나는 자존감을 갖게 한다는 생각이 들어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하나님께서 이 성경을 통하여서 아가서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그리고 스가랴서를 통해서 말씀하시고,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을 통해서 말씀하시고, 요한일서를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그리고 성경 곳곳에서 얼마나 우리를 사랑하시는지 증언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붙들고, 그리고 기도하시면서 내가 많이 말하기보다는 하나님께서 나에게 뭐라고 말씀하시는가 내심 깊이 듣는 귀를 열고 마음, 그 마음으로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 여러분 하나님으로부터 사랑 고백을 많이 받으시고, 그렇게 해서 충만한 은혜 가운데 하나님께 또한 여러분의 사랑을 고백하시고 주변 사람들을 향하여서 흘러넘치는 사랑을 끼쳐 드리는, 그래서 덕을 보게 하는 그러한 복의 통로로서 오늘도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